꺼지고. 바이퍼 다운. 마샬 다운. 낙댐도 한번 받아주고. 다운.
えっと、
쉽잖아. Easy. 아니에요. 아이스박스 또 아박이야? 오늘 체임버로 한 판 이길 때까지 할까? 근데 뭔가 체임버가 좀 더 보는 맛이 있지 않나요? 캐릭이 사기여서? 상대 소바 괜찮아. 나는 KO만 없으면 돼. 체임버 담당 일진이 KO거든요? 딱 KO만 없으면 돼.
お願いします。
Hello hello.
お願いします。
<laughs> 아니 뭐야 이거. 아 이거 아니지. 이런 게임을 어떻게 해. 아 진짜. 아씨. 야, 왜 이러니 오늘?
ナイスライ。
아 근데 이거 1라운드 A 갔어야 되는데. 미스다 미스. 텔포를 여기다 깔고 여기서 한 발 쏘고 텔포 타야겠다. 와라, 자웅을 겨뤄보자.
90
아, 설마 mid는 아니겠죠? Mid는 아니겠죠? 나 진짜 무서워. 아, 난 이거에 약해. Nice.
I'm time.
One more. 단 한 방. 아우야, 나 총 먹어야 되는데. 오, 이렇게 맛있는 것들이. 도망쳐. Nice nice nice.
Nice.
얘들아, 내 뒤에 짜저만 있어. 내가 4kill 싸움에서 그냥 다 이겨줄게. 깨줄. 내가 4kill 싸움에서 그냥 다 이겨줄게. 깼어도 죽었겠네. One A. <laughs> 아니 레이나 형, 아니 나한테 쏠 때 좀 그렇게 쏴줘. Nice try.
That's right.
오퍼를 쓸까 말까.
ナイスライ。
오퍼를 쓸까 말까. 오퍼 사고 mid 째야겠다. 너무 서운하고 씨. 어이구, 씨 조질 뻔했네. 어야, 바이퍼 mid 굉장히 좋아하네. 너 좀 치는구나. 아니에요. 아, 이게 오퍼로 내가 봤을 때 방금 오퍼 놓쳐가지고 상대편이 이제 제가 이제 오퍼를 쓰고 있다는 사실을 모를 수도 있어요.
まだま だ。
B 어지 봐봐, 오퍼인지 모르잖아. 나 체임버야. 나 안 빼.
Viper mid, Viper mid.
꺼져. 체임버? 바로 그냥 이런 공격적인 pick. She's low, I think? 야, 이 새끼 반샷 아니냐? Nice. 자, 이제 B의 얼굴 비췄으니까 A 바로 가서 peeking.
ナイス。
144. 이거는 사실상 1kill이지. 바로 A 가서 peeking. Guys, someone break arrow, please.
와, 쉬워. 3 3 3 all 3 all 3 all 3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.
워워워워워워, 너무 흥분한 게 아닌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퍼킬의 악마. 체임버는 퍼킬이 그냥 80% 이상이야. 이때 mid peeking 한번. 아, 게임 쉽다 쉬워. So easy. 체임버 난이도 very easy. I pick middle this round. 난이도 very easy. 어? 아! 아, 이거 점프만 제대로 했으면!
Bye.
다운. 불꽃 peeking 임마. 어? 이럴 때 mid 한번 더 긁어주고 느낌 있게. Mid 없어. I think A. Be careful. 없어. 어? Nice. Main main main.
Nice.
후후. Nice. 어우, 야, 그냥 어? 아, 근데 걔 게임을 줘도 이 새끼는 재밌음. 어? 너무 재밌잖아. 아니, 그냥 재밌음 얘는. Someone break arrow please.
Here.
넣어주고. 바이퍼 다운. 마샬 다운. 낙댐도 한번 받아주고. 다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Let's go. Nice.
쉽잖아. Easy. Adiós. 게임 어렵지 않잖아. 그 녀석 생각나네. 그 녀석이 근데 왜 생각나는 거지?
I use 150.
그 녀석이 누군지 모르는데 왜 생각나는 거지? Nice.
Katana, katana.
가고 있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
Last mid, mid, mid.
명 남았습니다.
아!
That's right.
아! 아, 까비. 아, 진짜 아깝고. 와, 내가 반응이 좀 느렸다 마지막에. 아, 이거 라운드가 왜 비등비등한가 했더니, 아, 나 방금 봤네 탭키. 아씨. <laughs> 아니, 나 방금 봤네. 뭐야 이거. 아마 이번 판에 뭔가 팬텀 각이다.
Nothing B.
이거는 드론 기다렸다가
I go B, I go B.
심지어 끊겼네? Peeking. 아, 못 잡았어. 뭐하세요?
Tama, tama.
나 팬텀이야.
50. Viper lang.
CT. Care second floor, care second floor. I'm jiggling.
Spike mine, spike mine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내가 잡아줬어야 되는데. 아, 이건 내가 잡아줬어야 되는데. 소바야, 자신감을 가져. 너, 어? 빵kill이라도 할 수 있어. 이건 이번 기회야, 소바야. 형님들에게 잘 보일 기회라고.
아, <laughs> NTN my bad my bad my bad. 아, 나 잡아줬어야 됐어. 솔직히 이거 그냥 pick 박은 이유가 우리 팀 소바 0kill 5death길래 그냥 내가 그냥 덜덜 떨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잡아주려고 pick했는데 아, 내가 못 잡았다.
공수 교대.
아, 소바야 씨발.
バイブさん、
근데 0kill은 아니지.
手前、何ですか？
<laughs> 차라리 몸빵으로 쓰고 내가 pick할걸.
意味が。
씨발, 형이 죽여줄게. 뭐죠?
じゃあ。
아, 내가 덫이 없어 근데. Nice, one more.
ママママ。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サイト。
아,
あ、ナイスレ。
뒤치기가 그냥 버릴걸 뒤치기. 근데 진짜 매너 쩌네. 내가 알던 발로란트가 아니네. 방금 들어오셨네요. 이게 전판이랑 전전판이랑 전전전판 보셨으면은 어? 그냥 아주 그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아주 그냥 비극이었거든. 아, 총 사줘야 되는구나. 씨. 아, 내가 체임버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, 씨. 아, 미안해, 얘들아. 아, 씨, 몰랐음. 이거 구슬 먹고 설되면 바로 그냥 궁 켜야겠다. 괜찮아, 괜찮아.
カットdown.
내가 그냥 궁 켜야겠다. 이건 속 충분하. 아, 씨, 아, 산 튀었어.
Ah, one top side, one top side. One top side, main.
아, 너무 많이 놓쳤어.
ナイスレ、ナイス。
아, 전투력 가라. 아, my bad, my bad. 아, 내가 너무 많이 놓쳤어, 씨. 아, 내 오퍼를 조금만 더 잘 쐈다면. 열어봐, 얘들아. 내가 미담 죽여볼게.
오브지.
아니, 뭐냐, 이거?
Yeah.
어? 아, 씨.
Smoke up.
조졌다. 이거 내가 파가지고 한 명 잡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된 일이람? 허허. 아, 얘들 무리도 안 해. 아, 이걸 못 잡.
ナイスレ。
아. 안 돼. 내가 체임버 한 이상 carry 해야 돼. 체임버는 carry 해야 돼. 오! 아니, 씨. 아니, 쟤들 나한테 인생샷 지려.
ナイスレ。
아, I got lucky shot, 씨. Are they have OP?
Ah, I don't know, I don't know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오퍼 있으면 뒤질게. 별거 아니야. 오퍼 있으면 뒤지는 거지 뭐. 아니, 제트님은 <laughs> 아니, 상대편 나한테 존나 잘 쏘. 아씨, 뭐야.
頭。
아니, 얘를 나한테 한 발 이상 안 쏘. 근데 혹시 이런 라운드 한번 이겨준다면? 궁 찼는데 석가래 한 명에 뒤치기인데.
あった。
아, 오퍼를 사야 되냐 아니면은, 아, 이거 근데 오퍼다. Someone break turret please. I go kill. 얘들아, 씨발 내가 죽여줄게. 어? 내가 죽여줄게. 그렇지! 쏘봤다. 바이퍼 A, 바이퍼 A, ulti. 아, 뭔가 여기 쏘면 죽을 것 같은데? 아니고요.
Orange.
어!
Chamber.
아, breaking 안 걸렸어! 아! <laughs>
Nice.
1A, 1B, I think.
30초 남았습니다.
무조건 B main에다가 A거든? 절대 없다고 생각하자. 무조건 B main 밀려있어, 이거. 뭐 했는데, 여기?
Sorry. Oh, nice try, sorry.
수비팀 승리.
Yeah, sorry.
아, 30kill 했어야 되는데. 그래도 첫 kill은 맞네. 근데 뭐, 질 수도 있지. 뭐 7kill, 6kill 할 수도 있지. 난 1kill도 했는걸. 내가 1kill 할 때 우리 팀 마음은 어땠을까? 그런 거죠. 난 1kill도 해본 적 있어.